모르겠어요?
예. 아, 아니구나.
그러면은, 응?
아, 아니요, 아니요.
그러면은 방송 보다가 어?
네.
이 새끼 좀 마음에 드는데? 싶으면은 팔로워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이렇게 하다가 어? 이 자식 좀 볼만한데? 싶으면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 <laughs>
언니 그러면은 전화 데이트하는 거 보고 온 거예요?
어, 그 추천 채널에 그 데뷔 기념 전대라고 써 있어서 한번 와봤거든요.
응, 응. <laughs> 아, 제가 데뷔한 지 이제 딱 일주일 됐거든요.
네.
그래가지고 이제 일주일 된 김에 하고 있었습니다.
음,
응, 응. 짱이죠?
제가 처음, 제가 처음 봐, 봐가지고 질문 드릴 게 없네요.
음, 어떤 사람일 것 같아요, 그러면은?
어, 제가 내일 만약에 찾아보지 않으면 칼을 들고 오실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.